안녕하세요. 아이신나라 대표 최수룡입니다. 아이신나라는 아이들이 신나는 나라, 아이들이 놀이를 하면서 공부를 하면서 아이신나라라는 말이 나오도록 제품을 만들고자 하여 제작된 그런 회사입니다. 아직까지 교실 현장에는 아이들이 실험교육을 중요시하고 있지만 교실 현장에는 신문지를 깔고 이렇게 공작 활동을 한다든지 아니면 판지나 또 다른 것을 깔고 이렇게 플라스틱, 일회용 플라스틱을 깔고 하기 때문에 굉장히 불편한 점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출시된 이 제품은 음, 저학년 학습용 공작판이 있고 고학년 학습용 공작판이 있습니다. 어, 저학년 공작판은 저학년 아이들이 학습할 때 필요로 하는 학습 용구가 열다섯 개가 들어가 있습니다. 고학년에도 고학년 아이들이 학습할 때 필요로 하는 그런 학습 용구가 열다섯 개가 비치가 되어 있습니다. 어, 사용 방법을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어, 이 공작판 앞에 단추를 잠그고, 어, 앞면에 걸림턱이 있어서 책상 앞에 걸어두면 이 공작판이 움직이지도 않고 고정이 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 부분에는 찰흙이나 유점토, 클레이 같은 것을 올려놓고 여기서 기본적인 조작 활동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어, 기본적인 조작 활동으로는 공굴르기나 펼치기, 어, 둥글리기 여러 가지 활동을 하고 난 다음에 이 부분에다가, 어, 부조 활동을 한다든지 환조 활동을 할 수가 있습니다. 앞으로의 계획은 이 학습용 공작판이 다용도로 많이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발전 가능성이 많이 있습니다. 지난 이천십사 서울국제문구류 사무기기 전시회에서 신제품 우수제품상을 수상하였습니다. 이 부분은, 어, 아이들이 신나고 선생님들의 학습 부담을 들어주는 그러한 교실 수업 개선을 할 수 있다는 그런 부분에서 인정했다는 점에서 상당히 큰 자부심을 가지게 됩니다. 예, 감사합니다.